하나님과 연결되면 불꽃이 일어난다. 하나님과 연결되면 불꽃이 일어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바냐서를 읽을 때는 항상 요시야 왕, 유다의 16대 왕 요시야 왕과 연결이 돼야 됩니다. 요시야의 불꽃이 가능한가? 다시 이렇게 불꽃 타오르는 게 가능한가? 다시 부흥이 가능한가? 가능하다 그거죠. 그래서 요시야의 불꽃이 가능하게 된 선지자, 그게 이제 스바냐 선지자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냥 불꽃이 타오른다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하지 않고 먼저 오늘 3장에서는 지금 진멸당하는 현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현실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진멸당한 상황에서 다시 불꽃이 타오를 수 있느냐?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마른 뼈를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보느냐? 소망 없지. 먼저 현실을 파악합니다. 살 수 있겠느냐? 모른다 그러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죠. 말이 되냐? 근데 하나님의 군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꽃까지 타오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도 만드신다. 요시야의 부흥이 가능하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유다가 이렇게 진멸의 상황에 놓이게 되느냐? 한마디로 얘기한다 그러면 하나님의 법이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사라졌기 때문에 55년 동안 므낫세, 2년 동안 아몬왕, 그러니까 총 57년 동안 하나님의 법이 다 사라져 버렸죠. 그랬더니 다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중요한 말씀이 시편 57편 31절이라고 생각되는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이게 다윗입니다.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은 실족함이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세요. 이번 명절 동안에 마음에 새기십시오. 하나님의 법이 있는 자는 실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족하지 않게 해달라, 이 기도보다 앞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법이 중심에 있게 하옵소서. 그럼 실족이 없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중심에 있으면, 마음에 있으면 실족함이 없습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없으면은 100% 실족이죠. 하는 일마다 실족입니다. 그게 오늘 요시야가 접한 현실적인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실적인 상황, 진멸의 상황, 하나님의 법이 사라진 상황을 1절부터 7절까지 쭉 묘사를 하는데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죠. 하나님의 법이 사라지면 진멸의 상황이 오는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름다움이 다 사라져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것이 이게 타락하면 얼마나 추한지 아십니까? 꽃이 아름답죠. 근데 이게 뭐 다 행사 끝나고 난 다음에 버려진 꽃 얼마나 추합니까? 제가 좋아하는 꽃이 목련이거든요. 왜 목련을 좋아하느냐 하면은 제가 살던 동네에 목련밖에 없었어요. 한 그루가 있었는데 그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제가 이전교에 있을 때 무슨 건홍빌라라는 데 살았는데 내려오면은 되게 아름다운 큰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이름도 몰랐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한 5년 만에 알았어요. 저 나무 이름이 뭐예요? 그랬더니 목련이래. 그때부터 내가 목련을 너무너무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목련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밟히고 막 이러면 왜 이렇게 냄새가 나는지, 또 왜 이렇게 추한지. 그래서 그때 스스로에게 그렇게 깨달았어요. 하나님, 아름다운 것이 타락하면 저렇게 추해지는군요.
예루살렘 성이 그렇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타락하면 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루살렘 성 거룩한 성이고 예배가 있는 영광의 성 아닙니까? 우리 교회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영광이 있고 아름다운 곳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타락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름도 말을 안 해요. 대명사로 얘기해요. 그냥 그 성읍. 그리고 대명사로 얘기한다고. 세 가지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먼저 패역이 있고 더러움이 있고 포악이 있다고. 패역은 배신한다 그런 거거든요. 반역한다. 항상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마음이 있고, 더러움은 영적 더러움이죠. 사실 외적인 더러움이야 목욕하면 되고 못 갈아입으면 되는 거지만 내적 더러움을 뭐로 씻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보혈 아니면 씻을 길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내면적인 더러움 이것 때문에 지긋지긋해 하는 거지 외적인 더러움이 뭘 더러움이겠어요. 목욕하고 이발하고 그러면 다 끝나는 거지. 옷 사입으면 되는 거지. 사실 내적인 더러움이 더 무서운 거겠죠. 포악하다. 예루살렘 성이 원래 이름이 뭐예요? 평화의 성읍 아니에요. 그죠? 평화의 성. City of Peace잖아요. 그죠? 피스. 평화. 샬롬이냐? 샬롬. 샬롬의 도성 아니에요. 샬롬의 도성. 근데 이게 포악해졌다. 폭력이 막 난무하는 정글이 되었다. 그러니까 교회도 이렇게 타락하면요, 정글이 돼버립니다. 막 총 들고 싸우고 막 죽이고. 그 교회 싸우는 거 보셨어요? 막 의자 바리케이드 쌓고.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가 그랬는데 유도 선수들 와가지고 막 패고, 우리 아버지가 무서워서 우리 처갓집 교회로 도망을 쳤지만 하여튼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이 참 무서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 무서운 일이 막 벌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죠. 1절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 타락할 때의 모습입니다. 시작. 패역하고 더러운 곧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 성읍이라고 말도 안 해요. 그냥 그 성읍 대명사로. 이유가 뭐냐? 말씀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령이 사라졌고 교훈이 사라졌고, 이 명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거고, 교훈은 우리 디모데 후서 같은 데 보면은 바르게 함이죠. 바르게 함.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그 바르게 함. 근데 이걸 갖다가 옛날에는 많이 썼던 단어인데 요즘 젊은이들은 단어 한자를 잘 안 쓰니까. 질정이라는 단어 아십니까? 질정. 잘 안 모르시죠? 질책하고 이렇게 돌이킨다, 바르게 한다. 질정. 우리가 한번 뭐라 시정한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근데 어렸을 때 질정이란 말 되게 많이 썼는데 이게 질책함을 통해 가지고 바르게 한다. 하나님 말씀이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게 교훈이에요. 교훈. 질정하다. 의뢰하지 않고 자기 의지하고 돈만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고 가까이 하지 않는다. 가까이 하는 게 친밀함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서먹서먹한 거예요. 예배도 안 나오다가 나오면 되게 서먹서먹해. 어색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위기 중에 위기가 뭐냐면 예배가 어색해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게 어색해지고 뭔가 이렇게 서먹서먹하고 그렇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 진멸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렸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상황입니다. 시작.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것이 타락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됐지? 이게 예루살렘의 모습이라고 상상도 못하잖아.
이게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서 사라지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고 이래서는 안 되겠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부터죠. 지도자들부터 이렇게 타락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속 지도자 둘을 얘기해요. 방백은 원래 공무원으로 번역하면 좋은 건데, 공무원, 고위공무원들, 또 재판장들, 이게 뭐 법원에 있는 사람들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영적 지도자들, 선지자, 제사장 다 타락했다는 거예요. 방백들, 공무원들은 자기 이익을 탐해가지고 부르짖는 사자래요. 사자 알죠? 막 물어뜯고 하는 거. 어디 밥 없나 이러고 그 부르짖는 사자라고 묘사했고, 재판장은 뭐냐면 직접 나서진 않잖아요. 뒷돈 챙기는 거. 그죠? 막 하면서. 그래서 뭐래? 저녁 이리 같다. 저녁 이리 하이에나예요. 전 동물의 왕국을 많이 봐서 알아요. 사자가 먹다 남으면 하이에나가 다 뜯어먹어. 그런 거예요. 그죠? 사자한테 뜯기고 남은 거 뼈까지 다 챙겨서 먹는 게 하이에나거든요. 저녁 이리 같은 자들이다. 그 다음에 선지자, 그 다음에 제사장, 경솔하고 간사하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 듣고 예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두려움에 반응을 해요. 사람들의 시선, 두려움에 반응하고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고, 이게 무슨 선지자냐는 거죠. 재판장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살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선지자하고 그 다음에 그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우리 성경에 맨날 얘기했던 게 두 가지가 있죠. 정의와 공의라고. 그러니까 선지자가 주로 외치는 게 그 정의를 외치는 거예요. 기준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는 항상 현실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기준이 뭐냐 자꾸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게 선지자고, 제사장이 할 역할은 뭐예요? 그러니까 목회자 같은 거죠. 성도들과 같이 접하니까 살리는 게 뭔가. 앰뷸런스 개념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 기준을 알아야죠. 기준을 알고 그 기준을 가지고 신호등 지키는 게 기준이라고요. 그리고 공의, 이 체다카라 그러는데, 이 체다카라는 거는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 고치는 거, 이게 체다카죠. 공의, 하나님께 살리는 거. 근데 이 기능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선지자는 선지자의 기능이 사라져 버렸고, 그리고 제사장은 제사장의 기능이 없고, 하는 일이 뭐예요? 살리기는커녕 가서 다 죽이긴 하고 등쳐먹고. 근데 이 네 명의 지도자를 이렇게 같이 묶었던 이유가 뭐예요? 얘네들 갈등이 없어요. 원래 하는 일이 뭡니까? 선지자나 제사장이 이 세속적인 지도자가 잘못, 방백과 재판장이 잘못하면 그따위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또 이런 그 방백이나 제사장들이 또 종교 지도자들이 너무 잘못하면은 뭐 밥줄을 끊어버리든지 해가지고 그따위가 뭐야 하면서 이게 서로를 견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 평화스럽게 잘 굴러가고 있죠. 이 무슨 얘기예요? 불의의 연대, 불의의 카르텔.
실제로 그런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야. 좋은 게 좋긴 뭘 좋아요? 옳은 게 좋은 거지. 좋은 게 좋은 거야 하면서 이렇게 덮고 넘어가고, 잘 보면 이렇게 범죄 집단을 보면은 서로 이렇게 묵인해 주는 게 있어요. 그죠? 왜요? 자기들의 이익이 있기 때문에. 근데 언제까지 가죠? 자기 이익이 있을 때까지. 근데 곧 깨지죠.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그거 깨버리신다. 이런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진멸의 상황이 뭐예요? 이거 놔뒀다가는 이 불의의 카르텔, 불의의 연대가 계속해서 악을 행행하고 백성들을 등쳐먹고, 그죠? 평화의 도성이 이거 뭐 정글같이 만들어버리니 이게 진멸의 상황 아니겠느냐. 근데 여기 복음이 하나가 있어요. 그런 예루살렘 도성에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대요. 참 무서운 거죠. 여러분들 막 죄악에 판을 친다 하면 여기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 그러지 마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잊지 마십시오. 죄악 가운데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그게 5절이에요. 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자세히 보면 그 죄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정의가 미슈파트라는 단어거든요. 히브리어 미슈파트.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준을 가지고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신다. 공의가 뭐예요? 체다카, 살리는 거, 앰브로스 개념. 살리기 위해서 계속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하나님의 은혜죠. 기다려 주시는 거죠. 언제 돌아오나, 언제 돌아오나. 계속 기회를 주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계신 하나님 인식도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들 길 가니까 단절되니까 다 죽게 되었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공의가 뭡니까? 살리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뭐 어제도 말씀드렸죠. 시리아 내전이 있었는데 원래 이슬람권에 복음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내전을 통해서 아픔이죠. 사실 이게 모압과 암몬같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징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징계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공의라고. 그 난민학교를 통해서 구원받게 만들고 이끄시게 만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분명히 범죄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징계하잖아요. 그때 제가 죄 때문에 징계받았다 그렇게만 해석하면 안 돼요. 맞아요. 죄 때문에 징계받는 거 맞아요. 근데 그게 또 은혜인 거 아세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세워주신다고. 그게 복음의 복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돌아오기만 하면 세워주신 거예요. 탕자. 우리는 탕자의 죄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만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주시고 그를 사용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계시니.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아무리 죄악이 판을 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말아라. 요 정도로 해가지고 진멸의 상황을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불꽃같이 요시야의 불꽃같이 타오르는 방법이 뭔지를 알려주는 건데 내용이 뭐냐? 뭐 당연한 거죠.
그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또 뭘 보여주느냐 하면은 남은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남은 자. 그게 요시야죠. 요시야 같이 남은 자가 있다. 그죠? 남은 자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남은 자가 불을 붙이면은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통해서 그 나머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를 원한다. 오늘 여러분 같이 예배하는 자들이 뭐예요? 이게 남은 자예요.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죠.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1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남겨두리니 남은 자, 남은 자, 남은 자가 있다라는 거죠. 이 남은 자 신학의 대표적인 게 이사야서 아닙니까? 이사야서의 남은 자, Remnant, Theology of Remnant라고 그러죠. 남은 자의 신학. 그 소명 나오는 6장에도 보니까 13절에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그루터기가 남은 자라는 거예요. 다 꺾이고 다 죽고, 잘 보세요. 므낫세 꺾이고 아몬 꺾이고 그래도 남은 자, 그루터기 남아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요시야라고요. 요시야 말씀 붙든 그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사람. 요시야가 율법책 발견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율법책 낭독하고 그다음에 제 가운데 옷을 찢고 회개하고 유월절을 회복시키고 예배를 회복시키고, 그죠? 그다음에 우상을 타파해버리고 불꽃이 타오르잖아요. 그게 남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 남은 자가 돼야 되겠죠. 남은 자가 하는 일이 뭐예요? 요시야가 했던 일하고 똑같은 거죠. 예배 심고 기도 심고, 우리 맨날 하는 얘기 아니에요. 예배 심고 기도 심고, 예배를 심으라는 거예요. 예배, 생명을 심고. 그게 9절이죠. 9절이 남은 자가 하는 행동들. 이렇게 하면 불꽃이 타오른다는 거예요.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이 섬긴다라는 말이 예배거든요. 예배를 심게 된다. 한 가지로, 그러니까 뭐예요? 이 한 가지가 어깨동무한다는 뜻이거든요. 여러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한 가지로 예배케 한다. 베드로와 요한이 어깨동무한 거죠. 함께. 원래 둘이 그 성격이 안 맞는 사람들이에요. 라이벌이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하잖아요. 이게 한 가지로죠. 한 가지로 예배한다. 존 파이퍼 얘기를 했죠. 선교적 교회의 특징이 뭐냐? 선교는 예배 없는 곳에 예배를 있게 하는 것. 정확한 정의예요. 선교가 뭐냐? 예배 심는 거예요. 예배 심는 거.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게 하는 게 선교래요. 그죠? 이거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남은 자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일단 자기들이 활동하는 것이 이게 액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Acts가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하는 Acts가 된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고. 왜? 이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요. 믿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고. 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셔요. 없는 곳이 없죠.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러는데 에스더서 보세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에스더서는 정경에서 빼야 된다 뭐 이렇게, 그래서 정경론을 갖고 이렇게 빼야 된다고 막 논하는 게 에스더서에 하나님 없다고. 멍청한 사람이지. 또 야고보서 또 빼야 된다고. 뭐 이유가 뭐냐? 그 뭐 그 믿음하고 율법하고 충돌이 일어나는, 제가 성경을 모르니까 그러지 이해를 못 해가지고 그죠? 그런 논쟁이 벌어지는 게 두 개가 있다고요. 그게 에스더서. 에스더서 이거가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없긴 왜 없어요? 그 가운데 계시죠. 그죠? 이름만 없을 뿐이지 그 에스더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섭리의 손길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죠. 그 가운데 계시니. 악이 있다고 하나님이 안 계시나? 우리도 마찬가지야. 어딜 가나, 우리 가정을 가나 직장을 가나 선교지를 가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계시는 거. 그러니까 남은 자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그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죠. 남은 자가 그 계심을 믿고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곳에 임재하셔서 불꽃같이 타오르게 만드는 능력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예배를 심고 기도를 심고 생명을 심는 일을 해야 된다. 여러분, 죄는 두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어떤 거 잘못 저지름이 있죠. 저지름. 죄를 저지름. 저지름이 뭐예요? 뭐 살인, 간음, 뭐 도둑질. 이렇게 저지름이죠. 저지름. 또 하나의 죄가 있죠. 그게 뭐예요? 태만죄. 이거를 뭐 나는 이 한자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작위의 죄, 부작위의 죄. 아, 그거 알아듣겠어요. 뭔 소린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영어로는 sins of commission, sins of omission. 나 더 모르겠어. 뭐가 뭔지 영어를 못해서 그런지. 그냥 우리 마음에 와닿는 게 뭐예요? 저지름의 죄와 태만죄가 있어요. 저지름의 죄. 아, 저지름의 죄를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가 죽이고 내가 욕하고 내가 도둑질하고. 저지름만 죄인지 알죠? 근데 태만죄가 있어요. 태만. 게으름의 죄. 태만죄가 뭔지 알아요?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죠. 하라는데 안 하는 거. 안 하면은 뭐 큰 죄인 같지는 않잖아요. 여러분 같이 예배 드리라 그러는데 예배 안 드리는 거 뭐 큰 죄 같지는 않지 보이죠? 세상 사람이 볼 때. 내가 뭐 도둑질을 했어, 강도짓을 했어, 맨날 이런다고. 할 수 있는 거 안 하는 거, 순종 안 한 거잖아요. 할 수 있는 거 해야 되는데 순종 안 하고 할 수 없는 거 신뢰해야 되는데 순종도 안 하고 신뢰도 안 하고. 그 대표적인 게 뭐죠? 부자와 나사로 보십시오. 여러분 부자 운명 잊지 말아요. 부자 지옥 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나사로한테 부탁하잖아. 뭐 보내달라고. 아브라함한테 부탁하나? 아브라함한테 부탁해서 뭐 손가락 끝에 뭐 물이라도 한 방울 해달라고. 그리고 뭐 동생 있는데 가서 전도 좀 해달라고. 부자 죄가 뭔지 알아요? 누가복음 16장 20절과 21절에 부자 스토리가 쭉 나오는데 그냥 배경만 얘기해요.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있는데, 이거 실제적인 일이라는 거죠. 이름을 얘기했던 이유가 뭘까요? 아마 이 듣는 사람이 알았을 거예요. 나사로가 누군지. 얼마 전에 죽었던 거지. 그 나사로란 그 이름이 나오잖아요. 나사로 알지. 헌데 투성이었고 온몸이 피부병이었어. 그죠? 뭐 대상포진인지 뭐 이래가지고 피부병. 대문 앞에 버려졌어요. 얼마나 불쌍해요. 그죠? 근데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살긴 살아야 되니까 그걸로 먹고 살라 그랬다고. 근데 개들이 와가지고 헌데를 핥아요. 그 아픈 데를. 그러지 않아도 면도칼같이 막 베는 것 같은 느낌인데 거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리고 부자가 죽어서 지옥 갔대요. 그리고 대화 나와요.
여기서 이 두 절만 딱 보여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뭐예요? 태만죄예요. 부자가 왜 신경 안 쓰냐는 거예요. 문 앞에 있는 거지 왜 신경 안 쓰냐는 거예요. 할 수 있잖아요. 도울 수 있잖아요. 왜 안 도와요? 전할 수 있잖아요. 왜 안 전해요? 그 죄 아니에요? 태만죄라고. 또 하나 그런 거 있잖아요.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가인이 야, 너 동생 어디 있냐? 동생 아니 성경 아우라 그러나? 그게 그건가? 예, 네 아우가 어디 있냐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뒤집어 얘기하면 뭐예요? 너는 아우를 지키는 자가 돼야 된다 그 얘기죠. 형이라 그러면 아우를 지키는 자가 돼야지. 왜 아우 안 지켜? 네가 때려 죽였잖아. 그 얘기죠. 이게 뭐예요? 태만죄라고. 이게 우리 가운데 너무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태만죄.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그냥 항상 물음이 이거예요. 우리는 선악과는 그거라 그랬잖아요. 항상 뭘 바라보면 옳으니 틀리니 맨날 이것만 하고 있다고. 우리는 밤새 안 돼가지고 사람 만나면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 나쁜 사람. 또 예배라도 뭐 이 예배는 좋은 예배 나쁜 예배. 교회를 가도 이 교회는 좋은 교회 나쁜 교회. 그냥 처음부터 죽을 때까지 그냥 계속해서 옳고 그름 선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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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산다고요. 이거 죄예요, 죄. 이게 원죄라고, 원죄. 그렇게 살지 말고 패러다임을 다 바꿔가지고 뭘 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법 아래서 할 수 있냐 없냐 그것만 따지라고요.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순종이 순종, 절대 순종. 할 수 있는 거 해버리고. 태만죄가 안 하면은 내가 뭘 할 수 있느냐. 오늘도 물으십시오. 기도할 때 잠깐 거지같이 뭐 달라 달라 이런 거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라고. 뭘 할 수 있는지 할 수 있는 거 하십시오. 할 수 없는 거 신뢰하면서 맡기십시오. 주님 앞에. 그거 아니에요. 맡기면 주님이 하실 거 아니에요. 또 내게 능력 주셔서 내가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든지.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만 살피는 거예요, 맨날. 이게 순종할 건가, 이게 신뢰할 건가, 이게 할 수 있는 건가, 맡겨야 되는 것인가. 계속 그것만 묻는 거예요, 그것만. 그러면 요시야가 했던 일이 그거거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일단 회개 자복하는 거죠. 말씀이 선포됐을 때 자복하고 할 수 있는 거 유월절 왕이니까 할 수 있잖아요. 야, 다 같이 유월절 섬기자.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우상들 다 타파해버리라. 할 수 있는 거 그거 하잖아요. 할 수 없는 거 맡겨버리고 그때 불꽃같이 타오르는 부흥이 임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먼저 했던 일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죠. 그 가운데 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뭐예요? 순서를 보면 입술을 깨끗이 했어요. 입술을 깨끗이 했다는 게 뭐죠? 이게 말을 바꿨다는, 입술이 말 아니에요, 말. 아, 입술을 깨끗이 했다고 뭐 립글로스 발라줬겠어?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말이 험한데. 그 이사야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성전에서 바로 나여 죽게 됐다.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영광스러운 만군의 하나님을 배웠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스랍 천사 중에 부적가락 그러죠. 와가지고 핀숫 입을 지졌다고. 더러운 입술을 지졌다고요. 그죠? 내 입에 닿았으니 악이 제거해졌고 죄가 사해졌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백성들이 제일 먼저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나는 말이 더러운 사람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 흘려보내야지 자기 속에 있는 걸 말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이게 맨날 하나님 영광 본 사람의 첫 번째 얘기 아니에요. 그 말을 하면 어떤 말을 했냐. 뭐 생명의 말씀을 증거한다. 근데 굳이 우리가 성경만 전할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음악 기호 중에 이음표라는 게 있죠. 이렇게 뭐 음표 있고 이렇게 짝대기해서 이음표, 이음표, 이음표 모르나요? 슬러라고 하기도 하고 뭐 레카토라 그러나 레가토 뭐 이런 거. 언어도요, 이렇게 연결시키는 언어가 있어요. 단절시키는 게 아니에요. 뭐 말을 해도 하나님과 연결되고 성도와 성도를 연결시키고. 어떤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요, 그 어떤 성도, 우리가 되게 훌륭한 어떤 성도님이 계셔. 나도 존경해. 우리 사모도 존경하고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 성도인데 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똑같은 얘기를 해. 그분하고 대화를 나누면요, 하나님이 생각이 나요. 그분하고 얘기를 하면 꼭 대화 중에 예수님이 뭐 하셨습니다라고 말을 안 하는데 예수님이 그 안에서 뭘 하신 것 같은 게 느껴져. 그리고 그분하고 얘기를 하면요, 또 다른 성도에게 나도 모르게 기도가 나오고 전화를 하게 돼 있어. 그 목사한테 막 강요도 안 해요. 야, 너 같은 게 무슨 목사야 뭐 이런 느낌 안 줘요. 성도의 상황도 모르면서 뭐 싹구 같은 놈 뭐 이런 느낌 안 줘요. 그 대화를 나누는데 정보는 다 와. 아, 그래서 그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분 위해서 전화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분하고 대화를 나누면 이게 넘어졌던 성도들이 막 여기저기서 살아나게 돼요. 그리고 저도 보람을 느껴요. 아, 이게 목회지. 내가 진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꾸만 대화 나누게 돼요. 연결시키는 이음표예요. 이음표. 그래서 내가 그 슬러 아줌마 그랬더니 그분은 그 무슨 뜻인지 몰라. 그래서 레가토 아줌마 그랬더니 모르더라고 잘. 이음표, 이음표. 오늘 오신 것 같은데 알 것 같아. 안 오셨나? 모르겠다. 하여튼 그래요. 아담이 그랬잖아. 아담이 범죄하기 이전에는 연결되는 존재였어요. 하와를 만들어 주니까 뭐라 그래요? 참 이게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내 뼈 중에 뼈요. 개란 뜻이 아니에요. 아름다운 중에 최고의 아름다운, 살 중에 살이다. 2 플러스다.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최고다, 최고. 최고다. 이렇게 찬사를 보내잖아요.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누가 먹게 했냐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한 여자. 이게 벌써 이렇게 단절이죠. 이게 벌써 이 얘기 듣는 순간에 내가 저런 놈 믿고 어떻게 살아? 그런 느낌 안 들어요? 우리 어투가 말이 바뀌어야 돼요. 이어주는 말이 돼야지. 뭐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그러니까 책임이 하나님께 있잖아. 나와 함께한 한 몸이라 그러는데 한 몸이 아니잖아요. 그냥 동거인, 함께하는 여자. 그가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내 책임 아니에요. 저 여자 때문이야. 쟤 때문에 그랬어요. 단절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 최고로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 연결시켜 주시는 영을 주옵소서. 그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하나님이 뭐예요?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그러잖아요. 나를 지우고 예수 이름으로. 레슬리 뉴비긴 표현에 의하면 복음은 내용과 방법이 일치돼야 된다. 예수님의 이름 증거하면서 은과 금으로 일하면 안 되잖아요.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드리잖아요. 이게 불꽃같이 타오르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가요? 저 멀리 있는, 원래 이스라엘에서 멀다고 표현할 때 섬이에요. 섬이 없는 나라거든. 그래서 저기 있는 섬까지도 찬양한다 그러면 멀리까지도 찬양한다. 땅끝 얘기하는 거예요. 땅끝. 또 하나 먼 게 남쪽으로 먼 건 구스예요. 구스 땅. 이디오피아에 있는, 이디오피아 밑에는 없다고 생각했거든. 그 사하라 사막이 있고. 그래서 북아프리카는 유럽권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모르는 땅이고. 그죠? 모른다 그래서 모른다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생각할 때 땅끝은 구스가 땅끝이에요. 구스 밑에는 없다고 했다. 지금 수단도 있긴 있지만 옛날에 사람이 안 살았는가 봐. 거기는 모른다예요. 모른다. 땅끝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땅끝까지 이루어지게 된다. 요시야의 꿈은 뭔지 아십니까? 유다의 회복. 그리고 어제 살폈죠? 블레셋같이 이웃에 있는 사람들이 믿고 예배자로 합쳐지는 거. 친척들, 모압과 암몬 같은 사람들이 예배로 하나가 되는 거. 그리고 멀리 있는 구스와 아수르까지도 자기가 하나님 대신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럴 때 나는 스스로 있어 하고 하나님 이름에 자기를 집어넣는 이런 포악한 자들에게 자기를 지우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라고 외치는 예배. 요시야를 통해서 이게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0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이런 비전과 꿈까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시야 되십시오. 요시야의 불꽃이 타오르는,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과 연결될 때 이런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명절 또 우리 선교를 통해서 이번에 뭐 제주도 가거나 고성 가거나 할 때 그냥 불꽃 선교 그럴까요? 불꽃 예배 그럴까요? 이게 불꽃이 타오르게 만드는, 우리 같이 예배 드리면 같이 불꽃이 타오릅니다. 요시야의 불꽃이 주변을 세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불꽃들이 모든 것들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의 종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일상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예배를 심고 기도를 심고, 왜 일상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계시니.